이와 같이 우리는 오해받는 상황에 지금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미움을 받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오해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들 때 이것을 가슴속에 오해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오해는 마치 독초와 같아서 여러분을 병들게 하고 교회 공동체와 대한민국 공동체와 여러분의 직장 공동체를 병들게 하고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해받는 상황에서도 오해받는 그 제단을 헐지 않았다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비록 실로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한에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첫 번째 의미가 뭐예요? 실로에서 예배하지 못하도 나는 항상 주님을 갈망하고 실로에서 예배하던 그 예배를 기억하겠다는 고백이에요. 그게. 두 번째는 뭡니까? 일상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로에서 지금 예배를 드렸어요. 요단 강가 옆에서 지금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면 그건 뭐예요? 일상의 터전이에요. 그 삶의 터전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터전에서 이 제단을 쌓았다고 지금 오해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제단을 헐지 않았어요. 이 말은 일상이 뭐가 된단 말이냐면, 일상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삶 속에서 제단을 헐지 말라는 말이에요. 일상이 예배가 되고 일상이 주님을 위한 제사가 되고 삶이 예배가 되라는 말이에요. 실로에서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성전께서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주님을 위해 예배하는 거, 일상이 예배가 되고 삶이 예배가 되고 삶이 거룩한 영적 제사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상황을 이해하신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해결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 오해받는 상황이 오히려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오히려 이것 때문에 오해받았다면 오히려 그럴수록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예배의 제단을 허물지 말고 예배의 제단을 더욱 쌓으시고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자. 실로에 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있는 곳이 요단강 옆이라 할지라도 나와 나의 후손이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실로에 하나님을 갈망하고 실로에서 예배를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고 나의 일상이 예배가 돼야 돼요. 실로에서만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나의 일상이 범사에 감사하고 감사 미션을 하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고 감사를 붙들고 감사의 생명을 걸고, 이게 예배예요, 여러분. 그리고 감사 미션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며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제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